한 시간 사십 분을 달려가지고 메가가이아 도착했습니다. 보이시죠? 간판에 메가가이아 울트라맨하고 자글라하고 막, 씨, 막 난리 나쁘네. 일단 메가가이아로 들어가서 일단 분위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소리가 들린다, 들린다, 들린다. 손님 있다, 있다, 있다. 많다, 존나 많다. 야! 보이죠? 자, 한번 구경해 보시죠, 사장님들. 업장 깨끗하고 홀도 넓고. 자, 지금 손님이 그래 지금 주, 평일 낮이라서 손님이 많은 건 아니네. 고만고만하게 그냥. 일단 저쪽 큰 쪽으로, 통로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쓰레기다, 이들 아무도 안 하네. 저 봐서 이거 완전 쓰레기다. 절대 하지 마라. 카이지 쓰레기다. 아무도 손님이 없다. 와, 이거 일로. 역시 울트라맨은 손님 있네. 전체적으로 나와주는 것 같기도 하고, 이제 열두 시니까. 전날 그래프를 보니까 많이 나오진 않았네. 적게 나오지도 않았고 어중간한 거. 전체적으로 손님이 많이 없습니다. 자그라 썩었다 썩었다 손님이 없다. 슬로트도 손님 별로 없네. 손님 별로 없어. 둘러보고 아니다 싶으면은 one two three로 가겠습니다. 자글라 썩었네요. 썩어서. 업장은 페이스 천오백만 한데 회전수가 없다. 일단 좀 이따 다시 동영상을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